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 LA 새생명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지성은 목사입니다. 이렇게 화면으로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고 특별히 오늘 세례를 받은 많은 장병들에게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사실 저도 30년 전, 즉 92년부터 93년 동안 칠성부대 일원으로 근무했습니다. 단결! 92년도부터 94년도까지 7사단 8연대 군종장교로 제가 근무했습니다. 제가 근무했던 곳이 어디냐면 예림교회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자리가 예림교회인지 아니면 7사단 사단 본부에 있는 교회인지는 모르겠지만 30년 전에 저도 그곳에 앉아서 함께 예배드렸고 함께 기도했던 그런 칠성부대의 일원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칠성부대 일원이 되었고 또 훈련을 마치고 이제 각 부대로 여러분들이 흩어지게 될 건데 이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칠성부대의 일원이 되었고 가족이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칠성부대에 있는 여러 동료들과 선임병들과 간부님들이 여러분의 군생활을 도와주고 여러분의 군생활을 책임져 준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사태가 벌어지면 여러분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전우회로 똥뚫 뭉쳐서 동료를 위해서 생명까지도 던질 수 있는 그런 전우회가 여러분 가운데 생기게 되는 거죠. 그것으로 여러분들이 하나가 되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세례를 받았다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여러분들이 또 다른 차원의 관계가 이루어졌다고 하는 겁니다. 세례라고 하는 의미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의미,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영접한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것을 고백하고 결단하고 이제 그것을 확신하는 게 세례라고 하는 의식인 것이죠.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은 세례 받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다른 얘기로 하면 여러분들이 세례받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또 전해줍니다. 이제는 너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니, 이제 세례받은 사람들이니, 이제는 다시는 너희는 손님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그리고 외인도 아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너희들은 하나님의 가족이다, 권속이다, 패밀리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인 패밀리, 가족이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다른 얘기로 하면 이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으니 여러분의 삶은 누가 책임지는 거냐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겁니다. 여러분의 아버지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외로울 때 위로해 주시고 넘어졌을 때 일으켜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즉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과 나는 이제는 가족이고 형제나 마찬가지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면서 너희들을 사랑하고 너희들을 인도해 낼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얘기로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 신분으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옮겨졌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자대로 이제 부임하고 배치받고 훈련받고 칠성부대의 일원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전우회로 하나가 되었다고 하는 의미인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세례받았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된 거고 패밀리가 된 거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세례는 그렇게 의미가 있고 소중하고 귀한 것입니다. 이제 세례를 받겠다고 결단하고 세례를 받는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정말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고 새로워질 겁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호해 주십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길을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패밀리가 된 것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